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 출고 차량은요, 케이에이포 순정 하이리무진 칠 인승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좌측에는 저희 글로밴 구 인승 하이리무진이 있는데, 어, 아마 지금 제가 최근에 이제 영상을 찍어 두었습니다. 글로밴 하이리무진과 순정 하이리무진을 비교하는 영상. 그래서 그 영상 참고해 보시면은 어, 오늘 작업뿐만 아니라 하이리무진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로밴 하이리무진의 어, 네이비 색상 full trimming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이 영상 역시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추후에 이제 실내 풀 튜닝 작업이 끝나는 대로 영상이 또 올라갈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 이후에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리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케이에이포 순정 칠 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좀 전에 보여드렸던 글로밴과는 전혀 다른 순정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들어가 있는 작업은 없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이 칠 인승 차량을 순정으로 구매를 한 이후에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작업과 함께, 어, 또 요즘에 또 차박 어, 즐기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셔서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순정 상태 그대로 차박이 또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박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작업들이 들어갔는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눈에 딱 들어오는 저희 요트 누티크 바닥, 네, 저희 요즘에 케이에이포 차량에는 정말 많은 작업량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차이기도 하고, 어, 차량 내부 자체가 또 이 열 승객을 위주로 태우는 차량이고, 특히 칠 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시트가 relaxation 시트로 의전 차량 못지않게 편안하게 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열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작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크 그레이 색상과 브라운 계열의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시공을 하실 수가 있고요. 브라운 같은 경우에도 좀 밝은 계열과 어두운 계열 두 가지가 있어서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코튼 베이지 색상에는 브라운 계열도 잘 어울리지만 같은 어두운 다크 그레이 색상도 추천을 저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 작업과 동시에 자, 바닥 작업과 동시에, 어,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이 역시 칠 인승 차박 레일 연장입니다. 순정 레일이 아마 요 정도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트를 앞으로 쭉 밀었을 때 뒷공간을 확보하기가, 어, 살짝 아쉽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 인승은 사 열 sinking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차박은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시트가 이 열 앞으로 쭉 가주지 않으면, 어, 여러분들이 누울 수 있는 길이 확보가 좀 어렵기 때문에 오늘 차량처럼 이렇게 칠 인승 앞쪽으로 레일을 좀 더 밀어줘서 시트가 이렇게 일 열 armrest, 일 열 콘솔 부분까지 넘어오면서 훨씬 더 많은 뒷공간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트 누티크 바닥과 함께 일 열 바로 뒤쪽까지 연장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레일을 따라서 양쪽 시트 모두 이렇게 밀려서 훨씬 더 넓은 공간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일을 적용했을 때는 거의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평탄화 공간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차박을 하면서 실내를 활용하는 데에는 정말 무리가 없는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특히나 이 차량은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좌식 실내 활동에 어, 전혀 무리가 없지만 일반 차량의 경우에도 어, 하이리무진이 아닌 일반 차량의 경우에도 바닥에서 앉아 계실 때는 전혀 천장과의 높이 걱정 없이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구인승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혜택이 있고 사용하기 좋은, 어, 그런 차량이긴 하지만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열 시트가 최고급 릴렉스 시트가 들어가 있고 다른 개조가 들어가지 않아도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 그런 활용도가 정말 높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열 시트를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하고 싶기도 하고 별다른 개조 없이, 어, 차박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칠 인승 차량 구매를 하시고요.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이렇게 바닥 작업 하나만으로도 실내 분위기 바꾸기도 너무 쉽고 차박도 가능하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인승 차량의 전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차박 매트도 저희가 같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함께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런 칠 인 개조 차량, 구 인 개조 차량, 그리고 글로밴 하이리무진 신차에 관한 정보들 계속해서 저희 채널에 올리고 있으니까요. 우연치 않게 또 채널을 접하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고 언제든지 새로운 영상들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